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미국발 악재로 다시 한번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2350포인트를 깨고 2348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에 따라 달려있지만은 지금 자리는 좀 깨지기 쉬운 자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놨다. 긴 양봉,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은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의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을 좀 만들어 놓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타점 잡고 이런 자리에서 이제 뭐 나눠서 들어가는 흐름보다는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내리는 흐름이 나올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렇게 올리는 흐름들, 21선 돌리는 흐름이나 아니면 쌍바닥 찍는 이렇게 단기적인 흐름에서 쌍바닥이나 뭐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는 이런 흐름에서 나오고 나서 위로 21선 올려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노리시면 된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하방으로 내려간다면 또 뭐 지수가 안 좋고, 미국 지수, 미국의 그런 은행 부도 사태나 이런 것들이 이제 워낙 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에서는 좀 쭉 빠질 수 있는 흐름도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바로 해소가 된다 하면 여기서 이제 반등을 바로 보여주면서 올릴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다시 한번 쭉 빠지면서 이 밑에까지 다시 한번 노리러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지금 2100포인트, 2000포인트, 1900포인트 이렇게 주봉상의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발 악재가 다시 터지면서 흐름이 나오면 여기서 한번 음봉이 크게 한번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큰 흐름에서 기다리는 매매를 하실 분들은 2000포인트 부근부터 한번 분할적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되겠고, 지금 자리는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들어가시기보다는 주가 지수가 2021선 여기 이렇게 21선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고 나서 거기에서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쭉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분할적으로 이제 주요 자리에 와서 본인이 이제 나눠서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지금 주가가 빠지는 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어지면서 쭉쭉 하락을 보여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조금 지수 자체의 흐름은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들 한번 볼게요. 먼저 이지입니다. 이지 오늘 흐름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지 어제도 설명을 드렸듯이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이다. 그래서 위에는 16,000원에서 뭐 더 위에까지 가면 20,000원대, 그리고 밑에는 여기 6,000원에서 7,000원대 이런 가격대 흐름에서 지금 이 박스권에서 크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물려도 괜찮은 자리라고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던 그런 흐름인데 바로 가버리는 흐름이 나왔네요. 그래서 뭐 지수 흐름과 상관없이 이렇게 흐름이 나오고 있고, 지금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 최대 거래량, 지금 상장일의 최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상에서는 앞쪽 저항대 맞고 빠지는 흐름이었고, 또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움직임 보여주면 다음 가격대 흐름으로 이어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고 어제 영상 보시고 이지 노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이때도 말씀드렸고 지금 어제 흐름에서 나왔을 때도 설명을 드렸듯이 바로 가진 않지만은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이런 식의 흐름들이 결국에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준봉 흐름 나오고 나서 눌러주는 자리에서 이렇게 뭐 거래량이 없이 계속적으로 가격대 지켜주는 흐름들 나오는 차트들은 다시 한번 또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KBG입니다. KBG도 뭐 같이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때 이제 상한가 가고 나서 3월 7일 날 흐름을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때 흐름 보여주고 나서 눌러주고 가격대 지켜주니까 결국에는 가는 흐름을 만들어주죠. 그러니까 상한가 보내주는 봉이 21선 올라타거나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이 가격대 지켜주는 흐름들이 결국에는 지켜주려고 하는 흐름 속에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상한가 갔었을 때도 제가 이제 이 분할적인 관점으로 이런 자리에서 뭐 들어가 볼 수 있는 자리는 된다. 그렇지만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앤트박 타점은 아니라고 설명드렸고, 10,000원대, 10,500원 여기 한번 더 찍을 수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 그렇게 움직이는 패턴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10,400원대, 여기 이제 10,040원대 종가 마감이 됐는데 10,000원대를 뚫어서 안착을 해놓은 상황이고, 이런 흐름들이 이제 뭐 이어진다 하면 14,600원이나 뭐 이런 자리 신고가로 갈 수 있는 패턴이 이어질 수 있는 흐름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뚫고 나서 지지받고 가는 패턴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뭐 지수 흐름이 워낙 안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테마가 맞고 뭐 세력들이 강하다 하면 그냥 갈 수도 있지만은 그런 흐름이 아니라면 조금 주춤해서 조금 더 조정을 거치는 흐름도 또 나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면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빛샘전자입니다. 빛샘전자 오늘 위로 엄청나게 윗꼬리 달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권리락 무슨 여기 뭐 공시가 떴나 보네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 비슷한 차트죠. 올리고 눌러주고 지지받고 위로 이제 흐름이 나왔지만 또 여기서 이제 윗꼬리 달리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또 이렇게 움직이다가 한번 좀 가려고 하는 자리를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올려놓은 자리에서 보시면은 지금 큰 차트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량이 여기서 많이 터져야 되는데 안 터지고 그냥 계속적으로 그냥 움직임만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차트적인 흐름에서 지금 뭐 지수가 아무리 많이 빠지더라도 뭐 4,400원 정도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지켜주는 자리만, 이 자리만 지켜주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온다. 그럼 오늘도 뭐 한번 터치를 하고 나온 흐름이었는데요. 이런 가격대 흐름 부분에서만 계속적으로 지켜주면서 움직임 나오면 이런 것들도 한번 충분히 모아갈 만하다. 그래서 4,400원 정도 손절가 잡고 한번 둘러보시면 좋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는 차트니까요. 손절가 맞아 이제 이탈을 해도 여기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런 차트 흐름들은 어떻다? 올라올 확률이 더 높은 차트 흐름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분할 밑에서 분할 접근 전략을 잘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다음 종목 제놀루션입니다. 제놀루션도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튀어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마이너스 7%로 빠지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제놀루션도 상장 이래 지금 보시면 차트가 비슷합니다. 상장 이래 상장하고 나서 쭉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다가 오늘 여기를 뚫어버리면서 돌파를 하고 나서 거래량 터지는 움직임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나오면 앞쪽에 물린 개미들 다 나가는 흐름이 나왔겠죠. 거의 대부분 뭐 물려있는 개미들 지수 흐름도 안 좋은데 15,000원대, 16,000원대 계속적으로 들고 있을 확률이 좀 낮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지금 이런 흐름이 나왔다는 거는 뭐 단번에 끝내는 흐름이 아니라 또 내려와서 이렇게 매집을 해서 이제 올렸다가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고 또 내렸다가 좀 시간적인 조정을 거치고 나면은 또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짧게는 앞쪽 갔던 15,000원대 부근까지 갈 수 있고, 길게 간다면 20,000원대 넘어서 여기 넘어서 신고가로 가는 이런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은 차트이기 때문에 제놀루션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아이티센인데요. 아이티센도 지금 보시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크게 간 흔적은 아직까지는 없다. 그리고 다시 한번 뭐 윗꼬리 달리면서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흐름을 지켜주면은 결국에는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확률적으로 이렇게 이어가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이제 주요 가격대 4,350원대 이런 가격대 뚫어버리면서 안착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어지면서 위쪽 가격대 이렇게 뚫어버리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설명을 드렸듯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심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하든 상승하든 본인만의 매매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셔가지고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으로 주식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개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